자, 그러면은 지금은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온 아라드의 선비 칭호 상자. 후. 돌아온 아라드의 선비 칭호 상자거든요. 요게 얘랑 얘가 이제 2렙, 이거 되게 오래 썼어요. <laughs> 되게 오래 썼는데 3짜리로 바꾸는 게 이번 시즌에, 그러니까 가격도 저렴해서 바꾸는 게 맞죠. 야, 느낌이 좋은데. 대나무 vs 대나무거든요. 요거 한번 브레인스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거 지금 얼마죠? 이벤트. 아마 이게 보주가 오라, 아니 오라가 아니 칭호 보주가 스페셜이죠. 스페셜은 50일 거고, 50일 거고, 그 다음에 카오스인가요? <laughs> 혹시 하나에? 설마 대박. 혹시 대박? 그럴 리가 없죠, 그쵸? <laughs> 후후, 그럴 리가 없죠. 일단은 좋습니다. 근데 방법이 있어요. 요거 혹시 이거 20개 이거 어디서 얻죠? 복주머니를? 세라 상자 복주머니 한 개 들었다고? 이건 아니다, 그치? 최소 5개. 아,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자. <laughs> 그러면은 10개만. 10개 안에 뽑으면 되지, 그치? 10개 안에 뽑으면 되잖아. 자, 브레인스톰이거든요. 하트퀸. 힘의 논리, 이거 뭐냐? 뭔 스킬이야? 아, 이거 새로 나온 거구나. 오, 좋습니다. 되겠지? 혼혈, 아, 미친. 혼혈 2만 세 번째. 아, 왜 2만 계속 나오다가.
아, 이제 여기서부터 손대기 시작하면 진짜 끝도 없는데. 아, 진짜. 아, 이제부터 끝도 없는데. 제발. 형님! 자, 형님들 지금 누적 얼마죠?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조금만 천천히. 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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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2300만이야? 아니야, 아직 이득입니다. 이제 뽑기만 하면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거. 어차피 이게 아시겠지만 이게 뽑기만 하면 이득이에요. 그죠? 5천만 원까지는 이득이지, 그지? 제발. 아니, 2렙이 이렇게 잘 뜨는데. 아직 이득이야, 아직. 지금 이득 중이에요, 그죠? 극한의 이득 중이거든요. 자, 길이 한번 해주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에이, 설마. 아, 왜 이름이 여기서만 안 뜨는 거야? 됐다. 아, 씨. 아, 됐다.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 브레인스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6개. 아, 좋았어.
30만원에 가져가. 다행이다. 오. 됐어, 됐어. 아, 됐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꺼져. 됐어, 됐어. 자, 이게 있나요? 이거 없죠? 어딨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됐습니다. 아, 이득이에요. 다행이다. 와, 진짜로, 그치? 와. 아, 솔직히 얼마나 쫄렸는지 몰라.
은인에게 보답을 해야 하는데 우리 모험가님은 뭘 좋아할까? 도움이 필요하면 다시 와. 이젠 무엇이든 가능하니까.
닥쳐. 좋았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되면요. 좋았습니다. 스킬 공격 증가율 단리 1.5% 증가했네요. 나이스.